안녕하세요. 수이학원 원장입니다. 어, 오늘 동영상은요, 어, 상현고등학교에 대한 어, 예비고, 그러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시험 문제에 대한 어, 분석 동영상입니다. 어, 상현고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많은 어머님들이 이 학교의 좀 수학시험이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궁금하실 텐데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러한 궁금증을 좀 해소하는 차원에서 동영상을 준비했고, 오늘 제 동영상은 크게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첫 번째는 어, 학교 시험 문제에 대해서 개괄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그러면 아이들 성적 분포가 어떤지 말씀을 드릴 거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어, 그러면 어떻게 이제 시험 대비를 하는 게 좋을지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어, 상, 상현고등학교의 수학시험이 어떠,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 어떻게 출제가 되고 있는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상현고등학교 수학시험은요, 전체 스무 문항이 출제가 됩니다. 스무 문항이 출제가 되는데 객관식 문항이 열다섯 문항이고요. 주관식 문항이 다섯 문항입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다른 학교에 비해서 주관식 문항이 좀 많은 편이에요. 보통 주관식 문항이 좀 적은 학교는 한 세 문항 정도도 출제가 되는데 이 학교는 다섯 문항이니까 문항 수가 좀 많은 편이죠. 이렇게 주관식 문항이 많으면 어, 좀 감점들이 많아요, 아이들이. 그러니까 답을 서술하는 데 있어서 좀 이렇게 실수하거나 좀 빼먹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감점들이 많아서 주관식이 좀 많은 학교의 특징들은 어, 학교 시험이 쉬운 편임에도 불구하고 성적이 그다지 높질 않아요. 평균 점수가. 그러니까 그러한 특징을 갖는데 에, 상현고등학교가 이제 그런 학교입니다. 그래서 객관식이 육십오 점이고 그 다음에 주관식 문항이 삼십오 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섯 문항에. 에, 학교 시험의 난이도는, 난이도는, 어, 상현고등학교는 이렇게 어려운 문제들을 많이 출제하는 학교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객관식에서 보통 한, 한 문항 정도, 그 다음에 주관식 서술형 문항에서 한 문항 정도, 요 정도 좀 그 어려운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학교 시험의 난이도는 그냥 무난한 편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좀 그래도 어려운 난이도라고 생각되어지는 문제를 우리가 좀 살펴보면, 음, 요게 객관식 십오 번 문항입니다. 십오 번 문항인데, 요 문항은, 어, 모의고사를 조금 변형했던 문제이기는 한데, 이건 워낙 많이 어떤 출판사나 이런 데서 나와 있는 이러한 유형의 문제들이에요. 어, 아주 기본 문제는 아닌데 그래도 뭐 아주 어려운 문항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문항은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무난한 문항이 객관식에서 그나마 좀 어렵다고 출제된 문항이 한 요 정도 문항이고요.
그 다음에 주관식 서술형 문항, 이게 칠 점짜리인데 이것도 보면 어, 문제 자체가 뭐 이렇게 아주 까다롭거나 그런 문제는 아닙니다. 물론 아주 기본적인 문제만 풀었던 학생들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뭐 그다지 이렇게 어려운 문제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쨌든 학교의 전체적인 시험은 그냥 이렇게 아주 까다로운 문항이 많이 들어가 있는 학교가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어, 성적 분포는 이렇습니다. 성적 분포는 어, 학교 시험이 그러다 보니까 학교 시험이 그 좀 아주 어려운 문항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학교가 아니다 보니까 구십 점 이상자가 아, 돌아갔네요. 구십 점 이상자가, 구십 점 이상자가 굉장히 많죠. 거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이 학교 시험이 쉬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거의 뭐 사십 퍼센트, 구십 점 이상자가 사십 퍼센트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균 점수가 이렇게 낮다는 거는 또 여기도 굉장히 그 진짜 수학을 못하는 아이들도 많이 있다. 그러니까 D를 받거나 E를 받는 학생들이 약 한 이십 퍼센트가 되는 거고, 이 학생들이 성적을 이제 많이 까먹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성적 분포를 갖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학교 시험에서는 일 등급을 우리가 받으려면 어, 뭐 다 맞거나 하나 정도 좀 틀리는 정도? 요 정도의 그 아이가 지필고사 성적을 가져야지 이 학교에서 우리가 일 등급을 맞을 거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쨌든 상현고등학교, 이 상현고등학교는 그러면 어려운 문제나 이런 것들이 어디서 출제를 하고 있냐? 어, 이제 어려운 문제에 대한 출제 기반은 여기는 기본적으로 모의고사 기반입니다. 그러니까 모의고사를 기반으로 해서 출제를 하고 있고요. 학교에서도 어, 프린트를 주죠. 그러니까 프린트를 주는데 프린트는 막 섞여 있습니다. 이 학교는 작년 같은 경우에 교과서하고 그 다음에 학교에서 제공하는 어떤 프린트를 가지고 어, 수업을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막 프린트의 내용들이 막 아주 어려운 문항들을 막 거기다가 집어넣어서 이렇게 주는 이러한 것은 아니었고요. 그냥 아예 섞여 있죠. 그러니까 모의고사 문항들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그런데 어려운 문제들은 모의고사 기반으로 이 학교도 출제하는 학교여서 어쨌든 상위권을 이 학교에서 어, 유지를 해야 되는 학생들은 그냥 학교 프린트나 교과서에 매몰돼서는 안 되고요. 어, 좀 모의고사에 대한 고난도 기출 부분들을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고난도 문제집을 뭐 한두 권 정도는 좀 선택해서 아이가 그것에 대해서도 꾸준히 좀 연습을 해서 각 단원에서 좀 어떤 어려운 문제가 나오더라도 좀 풀 수 있는, 어, 그리고 시간 관리를 해나갈 수 있는 이러한 준비를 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어쨌든 그 어쨌든 이 그 성, 그 상현고등학교 아이, 성, 상현고등학교의 학생들은, 어, 학교 시험이 그다지 난이도 있는 건 아니지만, 어, 그래도 시험 대비를 할 때 모의고사 기반의 좀 고난도 문제 연습 부분들은 반드시 필요하다. 그리고, 어, 학교에서 이 주관식 서술형 비중이 큰 학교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꼼꼼하게 우리가 서술하면서 시간 관리 잘하는 이런 것들이 이 학교에서 수학 성적을 좋게 받는 요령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동영상에 대해서 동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학교 가서, 어, 그 어떻게 하면 수학 공부를 좀 잘할지 이런 것들 좀 말씀을 드렸고, 물론 선생님의 성향에 따라서 어, 지금 방금 얘기했던 어떠한 그 입시 경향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작년에는 그렇다고 해서 꼭 올해가 또 그렇다라는 보장은 없으니까 그것은 이제 학교 선생님의 어쨌든 성향이라든가 뭐 수업 시간에 말씀을 하죠. 선생님들이 이번 시험은 진짜 어렵게 출제할 거야 뭐 이런 식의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좀 감안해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상현고등학교는 어쨌든, 어, 뭐 학교 프린트, 교과서, 그 다음에 모의고사 기반의 좀 고난도 문제 이런 것들을 좀 준비를 해서 고등학교에서 좀 좋은 성적을 얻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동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고요. 어쨌든 여러분들의 건투를 빕니다. 감사합니다.